이런 시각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스픽스 정치 본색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여론도 있지만 사실 기득권 언론들 같은 경우는 위헌, 위헌, 위헌 프레임을 계속 약간 주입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갈등 구조로 이렇게 몰고 가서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도 문제가 있고 뭐 대법원 얘기도 듣는 것처럼 이제 보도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이 위헌이 아니라고 했는데 저들만 들으면 또 위헌인가? 이렇게 해서 헷갈립니다. 그냥 정리를 해주세요. 언론의 그 방향성? 방향성이라기보다는 어떻게 접근해야 한다.
저는 언론이 가장 이건 다 조금 같이 통화해서 얘기를 하면 가장 나쁜 측면 중에 하나가 나열식으로 보도를 해요.
예. 네. 음.
가치 중립적으로.
예.
이런 것도 당연히 그럴 거예요.
음.
이재명 대통령은 위헌이 아니라 하지만 법원장 회의가 열렸는데 위헌이라 하더라 라고 그냥 보도가 말아요.
음. 위헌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그거 맥락이 뭐냐면 내란 같은 거 보도예요.
음.
언론이 보도할 때 뭐 김조 대변인 우리 방송에 많이 출연 지상파 방송 딱 가보면 국민의힘 이상한 애들 나와가지고 아 내란 아직 정해진 거 아니다.
예.
그 내란 얘기 하지 마라.
예.
계엄하면 어때서?
예.
라는 인간들이 아직 있어요.
그러니까요.
나열식으로 다 배치하는 거거든요.
기계식 중립을 하려고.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계속 예를 드는 게 나치가 학살한 거, 유태인들 학살한 거 갖고 아니 뭐 학살 좀 하면 어떠노? 좀 덜 주겠지 않느냐? 팔만 자르고 뭐 가스 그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여기 나와서.
그랬다간 독일에서 큰일 납니다.
아니 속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예.
일기장에 아씨 내란 성공해가지고 정청래 죽고 다 죽었어야 되는데 네, 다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방송이라는 어떤 공적 자리에서는 얘기하면 안 되는 얘기인 거예요.
예. 예. 송원석처럼. 예. 예. 그렇죠.
그거는.
예.
그 얘기를 자꾸 반복해서 해주니까 송원석 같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마찬가지로 언론은 아직까지도 가치 중립적인 그 신장하면서 무차별로 보도를 할 겁니다.
맞습니다.
아마 보십시오.
예. 그러니까요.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식으로 보도할 겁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음.
스픽스와 경영푸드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보리굴비 그리고 부채굴비 이 두 가지 종류인데요. 가격 품질 대한민국 최저 가격인데 품질 완전 만족합니다. 우와, 좋습니다. 굵고 크고 완벽하게 만족할 만한 가격. 한 마리 8,000원대에 드리는 거 선물 세트 포장까지 여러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번 명절 선물 대단히 큰 칭찬 받을 겁니다. 경영푸드 스픽스 함께 달려갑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명절 선물 세트. 자연산 목포 민어회 400g 한번 보십시오. 푸짐합니다. 이걸요 대한민국 최저가격 도전하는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24,000원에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배송해드립니다. 주문 폭주하고 있습니다. 불에 껍질, 뱃살 골고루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맛을 보니까요 놀라운데요. 확실하게 보증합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에서만 여러분들 찾아볼 수 있습니다.